네, 오늘은 면 20수 리버티로즈 누빔지를 이용해서 기저귀나 이유식 넣어 다니기 좋은 two-way 가방을 만들어 볼게요. 네, 오늘은 누빔 원단을 이용해서 기저귀나 이유식을 넣어 다니기 좋은 실용성 있는 가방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누빔지를 겉감으로 이용을 할 거라서 이렇게 크게 재단을 해뒀어요. 그래서 반 접어서 이용할 거기 때문에 그냥 보기에는 좀 커 보이더라도 나중에 사이즈가 적당하게 맞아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가로는 50cm로 재단을 했고요. 세로는 전체 98cm로 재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안감으로는 오늘 듀폰 타이백 원단을 이용을 할 거라서 역시 가로는 50, 그리고 세로는 72cm만 재단을 했어요. 그리고 가방끈은 두 개가 필요한데요. 양쪽으로 써야 되니까요. 두 개가 필요한데 60에서 65cm 정도 각자 취향에 맞춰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겉감의 겉에 가방끈을 연결을 해볼 건데요. 끈의 위치를 먼저 잡아줄게요. 그래서 가로 부분의 가운데 지점을 표시를 해두시고 양쪽으로 가방끈을 한번 배치를 해보는데요. 가방 사이즈가 있으니까 끈과 끈이 너무 가까운 것보다는 조금 이렇게 거리가 약간 적당히 떨어져 있는 것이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어깨에 매서 이렇게 숄더로 매는 아이라서 이렇게 팔과 겨드랑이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조금 간격을 두겠습니다. 그래서 재보면 10cm, 그러니까 중심에서 10cm씩 떨어지게 위치를 잡아주면 적당할 것 같고요. 반대편도 똑같이 가방끈부터 위치를 잡은 다음에 간단하게 이렇게 살짝 봉제를 해둘게요. 네, 이제 겉감과 안감을 연결을 해볼 건데요. 이렇게 겉감, 안감을 겉겉끼리 마주 대시고 그러니까 입구 부분을 쭉 봉제를 해주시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겉감과 안감의 사이즈 차이가 조금 나요. 이거는 나중에 우리 그 끈이 들어갈, 이렇게 스트링 끈이 들어갈 길을 만들어 줄 건데 그때 겉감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연출하기 위해서 안감을 조금 작게 했습니다. 그 사이즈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이즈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접 1cm로 봉제를 하신 다음에 당겨서 역시 반대편도 시접 1cm로 봉제를 할게요. 네, 이렇게 겉감과 안감의 연결이 끝났는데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시접과 안감을 한번 눌러 박아서 이쪽 시접을 고정시켜 주면서 겉감, 안감을 조금 더 밀착시켜주는 효과를 줄게요.
시접을 안쪽으로 이렇게 꺾으셔서 봉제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위에서 가볍게 상침한다는 느낌으로 봉제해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겉감과 안감의 연결이 끝났으면요, 이제 옆면을 봉제해 줄 건데요. 각각 안감과 겉감의 가운데 부분을 잡고 이렇게 쭉 잡아당기셔서 길게 옆면이 나오도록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에 봉제를 하시는데, 안감은 끝에서 끝까지 시접 1cm로 쭉 봉제를 해주시고요. 겉감은 4cm, 8cm를 띄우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봉제를 해주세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 8cm가 반으로 접혀서 스트링이 들어가는 길이 될 거기 때문에 8cm를 띄우시고 봉제를 끝까지 해주시면 돼요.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네, 이렇게 옆면 봉제가 끝나셨으면은요, 이제 밑면에 턱을 잡아줄 건데요. 밑면에 턱을 잡는 방법은 우리가 몇 번 해봐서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밑면을 잘 잡아주신 다음에 옆면과 만나도록 이렇게 직각으로 삼각형으로 펴주십니다. 직각으로 펴서 자기가 하고 싶은 폭만큼 만들어 주시는데요. 우리는 오늘 가방 크기가 있으니까 한 17에서 18cm 정도 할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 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한 7에서 8cm 정도, 8에서 9cm 정도 하시면 돼요. 이렇게 꺼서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봉제를 하신 다음에 나머지 삼각형 부분은 잘라내 주시면 턱이 세워집니다. 그래서 나머지 네 부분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네, 이렇게 밑바닥까지 다 봉제가 끝났으면 이제 뒤집어서 형태를 잡아줄 건데요. 아까 우리 그 스트링이 지나가는 그 길 하기 위해서 남겨둔 구멍으로 뒤집어 줄게요. 네, 이렇게 뒤집어서 이제 형태를 잡아주시고요. 아까 우리 만들어둔 그 스트링이 들어가는 길은 시접을 이렇게 안쪽으로 조금 정리를 하셔서 원통형으로 한번 이렇게 동그랗게 봉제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시접을 눌러 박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동그랗게 한번 봉제를 해서 시접을 정리하겠습니다.
조금 부위가 좁아서 봉제하기 까다로우신데요. 동그랗게 원통으로 굴린다고 생각하고 시접을 접어 넣으시면서 봉제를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짧게 짧게 끊어서 봉제를 할게요. 네, 이렇게 여기 스트링 입구까지 다 정리가 됐으면은요, 이제 스트링이 지나가는 길까지 만들어 줄 건데요. 여기 타이백 원단과 겉감의 경계선을 따라서 한번 원통으로 동그랗게 박아서 이제 스트링이 지나가는 길을 만들어 줄 거예요. 네, 이렇게 완성이고요. 이제 끈을 끼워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스트링 끈은 양쪽으로 끼워서 이렇게 쪼아주는 형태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가방의 가로보다도 한 10cm 정도, 왜냐하면 묶어지는 부분이 있어야 되니까 가방에 우리 아까 가로를 48cm로 했었는데요. 48, 49cm 정도로 했었는데 그거에 한 2배 정도 이렇게 재셔서 끈 두 개를 일단 준비를 해주세요. 네, 이렇게 준비하신 다음에 스트링 끈을 끼워 줄 건데요. 이런 실 끼우개는 누구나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정 없으시면은 옷핀을 활용하셔도 좋고요. 지금 우리가 여기 스트링 끈이 들어가는 길을 조금 넉넉하게 4cm 정도 해두었기 때문에 끈을 넣기가 조금 수월한데요. 네, 이렇게 끈을 반대편으로 뽑으셔서 이제 양쪽 끝을 이렇게 묶어주세요. 꼭 묶어서 한쪽을 마무리 하시고요. 이제 반대편에서 똑같은 공정으로 끈을 하나 더 끼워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스트링 끈까지 끼워서 묶어줬고요. 이제 two-way 가방 이렇게 쇼퍼백으로도 그리고 이렇게 쪼아서 조리개 백으로도 쓰실 수 있는 two-way 가방 완성입니다.